명일방주에서는 3대장이라고 하면 엑시아, 은제, 에이야파들랴 이 3명의 오퍼레이터가 있죠. 이 세 오퍼레이터가 3대장이 된 것에는 당연하게 딜러로서의 압도적인 화력 때문인데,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3명의 오퍼레이터의 주요 스킬들과 특징들을 알아볼 거예요. 우선 첫 번째로는 엑시아. 많은 분들이 초반에는 엑시아가 좋다는 말씀을 많이 듣는 편이에요. 스나이퍼 계열은 적의 방어력이 낮은 대상에게 공격을 했을 경우 기본 사용 코스트가 낮더라도 높은 DPS를 보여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지상으로는 적과는 또 다르게 공중으로 다가오는 드론의 경우 단독 공격형 스나이퍼가 아닌 경우 처리가 힘든 점 또한 존재하죠. 그 중에서도 엑시아는 2번과 3번 스킬을 사용해서 순식간에 적들을 녹이는 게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럼 스킬을 살펴볼게요. 자, 스킬은 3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엑시아는 2번과 3번 스킬을 사용해서 순식간에 적들을 녹여버리는 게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2번 스킬은 적에게 배율이 조금 높지만 4연발을 하는 공격이고, 3번 스킬은 배율이 2번보다는 조금 낮은 대신 5연발을 하는 공격이에요. 또한 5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공격 간격이 조금 줄어들기까지 하죠. 일반적으로는 2번과 3번을 번갈아 가며 쓸 때가 많지만 익숙해지면 대부분 3번을 쓰곤 해요. 2번 스킬은 3번보다는 딜이 조금 떨어지지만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하고, 3번 스킬은 자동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사용할 때 타이밍 조절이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도 둘 다 기본적으로 재사용 쿨 타임이 짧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2번이나 3번 스킬을 이용해서 적의 보스를 이렇게 빠르게 녹여서 처리하는 게 가능해요. 이런 서리별이나 메피스토 같은 보스의 경우 방어력이 낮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아무튼 엑시아 공격은 자신의 평타를 여러 발 동시에 쏘는 공격이기 때문에 방어력이 조금 높은 대상으로 한다면 딜이 나오지 않는 단점 또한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이런 단점은 다른 스나이퍼 계열도 가지고 있는 당연한 단점이기 때문에 엑시아는 단일 스나이퍼로서 사용해야 되는 곳에서는 항상 선택되고 하는 그런 스나이퍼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이 재능 자체에 공격 속도하고 화력 증가까지 달고 있으니까 더할 나위 없겠죠. 그 다음은 은제, 실버애쉬예요. 많은 사람들을 지능참으로 은제 오빠를 외치게 만들어버린 뽕맛의 화신이죠. 우선 실버애쉬는 기본적으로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 몇 안되는 가드 계열 캐릭터 중 하나예요. 공격 자체가 공중에 있는 드론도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정 상황에서는 드론을 처리하려고 넣기도 할 때도 간혹 있는 편이긴 한데, 가장 크게 주목받는 공격 능력은 역시 3번 스킬, 이 지능참 스킬이겠죠. 지능참은 자신의 방어력을 70% 감소시키는 대신 공격 범위를 크게 늘리고 자신의 화력을 3배로 만들어서 최대 6명에까지 공격이 가능한 압도적인 화력의 스킬이에요.
방어력이 70%가 감소하면 위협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제로는 적이 공격하기 전에 죽여버리기 때문에 큰 리스크로 작용하지는 않아요. 지능참이 강력한 이유는 우선 압도적인 공격력이라 보시면 되죠. 가드 계열 자체는 기본적으로 방어력이 높은 대상으로는 큰 데미지를 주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통 다 캐스터를 사용하게 되지만 지능참은 방어력이 1000 정도 수준은 그냥 뚫고 적을 죽이는 게 가능해요. 압도적인 화력과 동시에 여러 마리를 타겟팅하기 때문에 물량이 많은 곳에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적을 쓸어버리는 게 가능하죠. 물론 방어력이 2000 이상의 체력도 뭐 몇만 단위가 넘어간다면 처리하는 건 당연히 힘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엔 무조건 캐스터를 꺼내게 되겠죠. 물론 단점은 있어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역시 재사용 시간이겠죠. SP 소모가 90에 초기 SP가 75라서 소환 후 약 15초 이후에 발동이 가능하지만 이후에는 90초라는 긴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점 때문에 퇴각과 재소환을 이용해서 필요한 곳으로 이동해서 적들을 미리 처리하는 방식으로 많이 사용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실버애쉬 같은 경우 존재 자체마다 전반적인 난이도를 엄청나게 낮추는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다른 애들이 약한 게 아니라 실버애쉬 자체가 그냥 치트키라는 말이 있을 정도죠. 마지막은 에이야파들랴. 캐스터는 기본적으로 방어력이 높으나 마법 방어력이 낮은 적이 있을 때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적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도 공중에 위치한 드론보다는 지상 유닛이 먼저이거나 전체적으로 방어력이 높은 적이 있을 때나 꺼내들 만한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도 단일 공격 캐스터보다는 범위 공격 캐스터를 이용해서 대량의 적들에게 공격을 하는 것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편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보통 초반에는 다들 천하 혹은 기타노 같은 걸 많이 사용하는 편이죠. 그래서인지 역시 단일 공격 캐스터에서는 사실 에이야 외에는 거의 기용되지 않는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어째서 에이야는 단일 캐스터인데도 기용이 되는가? 인데 우선 재능부터 남다른 면모를 보이고 있어요. 재능에는 캐스터의 공격력을 증가시키는 재능과 초기 SP를 회복하는 재능이 있죠. 캐스터의 공격을 증가시키는 재능은 다른 캐스터와도 시너지를 주기 때문에 에이야와 이프리트를 같이 사용하는 형식으로도 사용되기도 해요. 그럼 일단 다른 스킬을 봐야 되겠죠. 에이야 같은 경우 2번 스킬과 3번 스킬이 나뉘어져 있어요. 2번 스킬은 충전식 스킬로 스택을 사용해서 대상에게 높은 데미지의 배율로 공격하는 것과 동시에 주변에 폭발로 인한 범위 피해를 입히는 게 가능한 스킬이에요. 유사 범위 캐스터로 불리는 형태의 스킬을 가지고 있죠. 이 스킬의 가장 큰 장점은 5초에 한 번씩 충전이 되고 최대 3개까지 스택을 쌓아두는 게 가능하며 높은 딜로 범위 공격이 가능한 것과 동시에 적에게 마법 방어력까지 낮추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어요. 단일 캐스터의 단점인 낮은 DPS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몰려있는 적을 빠르게 처리 가능한 에이야만의 독특한 능력이에요.
범위 캐스터의 경우 공격 범위도 낮고 공격 속도 또한 더 느리면서 덤으로 높은 코스트까지 요구하지만 에이야는 단일의 장점을 가지면서 범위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게 바로 AI 이 스킬의 장점이에요. 재능을 통한 초기 SP 수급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2번에서 3번까지 차지가 미리 충전되기도 하고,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하드 모드 제약 조건 같은 게 걸릴 때 원거리나 캐스터의 코스트 3배 증가 같은 제약이 걸릴 때에도 천하 같은 캐릭터가 코스트가 99가 되는 반면 에이야는 기본적으로 코스트가 낮기 때문에 60대를 유지하기 때문에 한번 꺼내볼까 하는 각을 잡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겠죠. 그러면 3번 스킬은 뭘까요? 3번 스킬은 화산폭발인데, 화산폭발 같은 경우 자신의 화력을 증가시켜 공격 범위를 늘리고 공격 간격이 줄어들면서 최대 6명의 적에게 동시에 공격이 가능한 스킬이에요. 실버애쉬의 진은창 같은 필살기 같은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번 스킬과는 다르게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사용하고 사용하는 순간 DPS가 엄청 높아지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적을 화산폭발을 키면 거의 죽여버릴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겠죠. 단점은 당연하게도 너무 긴 재사용 시간과 스킬을 사용하지 않은 동안에는 일반 단일 캐스터 같은 공격 방식을 유지한다는 점 때문에 필요한 순간에 살짝 미리 꺼내놓고 빠르게 적을 nuking해서 처리하는 방식으로 사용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도 다 2번 스킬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3명의 캐릭터를 살펴봤는데요. 3대장이 모두 다 있으면 게임이 너무 쉬울 수 있으니 너무 의존하지는 마세요.